뭐야, 뭐해 또?
야, 박구모야, 너 운터랑 싸워서 이겨봐.
어? 운터?
어.
허접이지.
<laughs> 허접이라고?
<laughs> 야, 뭐야 이거? 로봇이야? 야, 이거 그냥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이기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
아, 겁나 웃기네. 깨먹풀고 한번 싸워봐야.
어, 빨라 왜 이렇게? 어, 좀 많이 빠른데?
어, 뭐야, 왜 일로 오는 거지?
야, 빨라서 안 맞아. 잠깐만.
야, 조작이 너무 힘들어 이거. 아.
야, 일로와. 야, 너무 빨라. 아, 너무 빠른데? 잠깐만. 아, 야. <laughs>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. 야, 한 대만 때려보자. 일로와. 아!
<laughs> 한 대 맞았다, 한 대 맞았다.
야, 씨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운터 안 돼!
오케이.
운터 안 돼! 아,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고, 이거.
아우, 씨.
<laughs>
야, 나도 때리기 어렵다 이거.
어, 안 돼, 운터 죽는다, 운터 죽는다.
그렇지? 됐다.
아!
어.
야, 니가 한번 해볼래?
내가 한번 해볼까?
이거 컨트롤하기 진짜 겁나 어렵다.
야, 이거 조정 너무 힘들다 이거.
이거 운터를 좀 강화시켜야겠어. 됐어!
<laughs> 와.
극한의 상향. 이대로 해볼까? 이러면 좀 밸런스 맞을 것 같은데? 자, go go!
자, 간다. 야, 굉장히 위협적이다 이거. 아!
<laughs> 야, 이거 좋은데?
아!
<laughs> 오! 이러니까 운터가 좀 세진 것 같아.
야, 운터 세졌네 갑자기.
어. <laughs>
어, 잠깐만, 잠깐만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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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해서 화살을 피해.
나도 점프, 나도, 나도 점프, 나도 점프.
아! <laughs>
야, 이거 조금만 이렇게 이동하면 이기는데, 이거? 반대로 가기!
아! 아, 잠깐만.
아이고, 좋구만. 이거 갓겜이네, 이거.
어.
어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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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어, 어, 한 대 맞으면 죽어. 잠깐만, 한 대 맞으면 죽어.
아, 운터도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?
어, 어, 제발.
야, 이러니까 밸런스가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비슷하게 약간 자존심 상하긴 하는데. <laughs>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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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아니!
Yes!
아, 크리가 안 터졌어! 어.
이거 뭐야?
야, 바닥에 화살 박혀있는 거 봐, 이거.
아, 꿀잼이다, 꿀잼이야.
<laughs> 겁나 웃기네.
아, 재밌었다.
역시 잠수는 좋은 유화각인가.
운터로보.
운터로보. <laughs>